그 우진건설 이야기 조금 더 합시다.
네.
네. 그 후보자님께서는 우진건설 대표와 금전거래가 있었다는 것은 인정을 하셨어요.
네.
네. 그런데 서학동 예술마을 정원화 사업하고 서원로 예수병원 앞 서원로 선형변경 사업 말씀을 드리니까 후보자님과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맞나요?
예, 업자 선정에 제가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네. 자, PPT 한번 보여주세요. 이 한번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 후보자님 2020년 의정보고서입니다. 네. 여기 빨간 박스를 쳐놨는데 이게 서학동 예술마을 정원화 사업입니다. 이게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에 하나거든요. 후보자님 의정보고서에 이렇게 이런 일을 했노라고 지금 자랑거리로 올려놓은 건데 이거 후보자님과 관계없고 모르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의원님 말씀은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고 또 띄워보세요.
예.
서원로 위험도로 선형 개량공사 사업 이거 21대 국회의원 때 선거 공보물에 들어있습니다. 예? 그런데 후보자님 관계없고 모르는 일이라고 하시면 됩니까? 예?
네, 그러니까 이 사업을 모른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면 뭘 모르신다는 겁니까?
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모 회사와의 연동성 문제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한 거고요. 아, 이건 뭐 잘 알고 있죠.
아니 분명히 이 사업은 모르는 일이고 연관성이 없다고 하셨는데 그거 한번 속기록 보십시오.
네.
이렇게 본인께서 스스로 의정보고서하고 선거공보물에 버젓이 자랑까지 하셔놓고 우진건설와의 관련성을 부정하기 위해서 모르는 사업이라고 하시면 됩니까? 저 후보자님 21대 총선 1년 앞두고 2019년 5월 13일 날 전북대학교 산학협력단 특임교수로 임용됐죠.
네네.
1년 동안 월 300만 원 받았죠.
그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이 특임교수로 계시면서 한 일이 뭐 있죠?
제일 이제 실제 많이 한 일은 그때 당시 전북대 총장님과 더불어서 지방대학 살리는 문제에 대한 큰 틀의 어떤 정책적 내용, 그리고 전북대에 관한 업무들을 사실상 국회 내에서 여러 가지 지원하고 또 이런 업무를 주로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국회의원 아닐 때거든요.
네.
예. 그런데 후보자님 말씀과 답변과는 달리 연간 계획서하고 업무보고 자료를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성과가 하나도 없어요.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러한 성과가 있다 그러면 분명히 저 자료 한번 보십시오. 성과를 업무 보고 자료에 반영을 했을 건데 전혀 없습니다. 하나 한다고 한 게 문재인 정부 민선 7기 지자체 창업지원 정책 방향성 반영한 창업지원 체계 재설정 하겠다고 했는데 업무 자료를 보면은 4개월가량 자료 수집만 하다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자료 수집했다는 자료조차도 없습니다. 또 교육 분야, 연구 분야, 산학 연계 분야, 각종 특강, 간담회, 연구, 정책협의회 운영 등을 계획하셨는데 하나도 이행 안 했어요. 창업 분야에서 간담회 1회 했는데 또 문화예술체육 분야 간담회 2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구체적인 내용, 참석자가 누구인지도 보고서에 없습니다. 후보자 성과물 12페이지 분량의 업무보고 자료밖에 없는데 거기에는 구체적 자료나 결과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전북대 모교 아닙니까?
네.
그런데 임용 서류를 보면 임용 날짜가 달리 병기되어 있어요. 아예 명기가 되어 있지 않는 문서도 있고요. 저 자료들 보십시오. 국립대학교 교수 임용 서류가 맞는지 두 눈을 의심케 합니다. 공교롭게도 후보자가 이렇게 임용된 3개월 뒤에 전북대학교는 비전임 교원 채용은 공개 채용, 심사위 심사 의무화 등 임용 절차를 대폭 강화하고 투명하게 합니다. 제가 볼 때는 특임 교수로 임용되고 월 300만 원씩 1년간 받은 거 저는 특혜라고 봅니다. 만약 전북대학교 산학협력단에 월 300만 원씩 1년간 보수를 받고 정말 전문가가 열심히 일했다면 전북대학교와 전북대학교 후배들이 창업 지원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실질적인 혜택을 볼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후보자님께서 정치인이 그것도 선거 1년 앞두고 1년 동안 300만 원씩 받아가면서 아무 일도 한 게 없다. 저는 전북대학교와 전북대 후배들에게 피해를 끼쳤다. 이렇게 봅니다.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겸허하게 좀 인정할 부분 인정하는데요. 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당시에 우리 전북대 총장님께서는 월급 300 주고 일을 너무 많이 시킨다고 좀 말씀도 하시고 그랬는데요.
아니 후보자님 말을 잘라서 미안한데요.
제가 21대 국회, 예.
그러면 국립대학의 특임 교수로서 300만 원씩 월 보수를 받았다 그러면 업무보고 자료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많은 일을 시켰으면 그 자료가 남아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실적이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예, 의원님, 제가 이제 초빙 교수 일을 하면서 상당히 정무적인 활동도 많이 했고요. 제가 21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어서 실제 혁신도시에 근무 있는 그 회사 있죠. 그 공기업들에 대한 지역인재 채용에 대해서 제가 거의 발의해서 실제 다 통과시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1년간 보수받은 그 대가로 뒤에 이야기 일을 해준 겁니까?
당시에 어떤 지역인재 아니죠. 그러니까 지역인재 채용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 진행될 것인가에 대한 준비와 토론 또 알아보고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실제 진행되어 왔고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떤 전북대학교 일을 하게 된 거고요.
그거 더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좀 달리 접근하면 전북대학교 출신들 국회의원이 거의 없는 조건에서 전북대 출신으로서 전북대 관련된 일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정말 더 성실하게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